안녕하세요, 꿀꿀아빠입니다. 이번 시간에도 사 일오 총선 결과에 대한 분석을 조금 더 이어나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영상에서 댓글들을 많이 남겨주셨는데요. 제가 먼저 밝혀두고 싶은 것은, 제가 영상을 통해 말하고자 하는 것은 이번 선거가 조작이다, 그런 걸 주장하는 것이 아닙니다. 다만 이 숫자를 통해 보여지는 의문점, 제가 가진 의문점들을 공유하고 그 의문점들에 대한 해소를 같이 함께 해보자는 게 목적입니다. 자, 제가 지난 영상에서 말했던 것 중에 하나가 사전투표에서 민주당 지지율이 상당히 높게 나왔다는 것을 말씀드렸습니다. 서울 지역 사전투표만 봤을 때 통합당 득표수의 일 점 칠칠 배를 민주당이 득표를 했습니다. 반면에 본투표에서는 일 점 영사 배, 거의 같은 수준. 그래서 엄청나게 큰 괴리가 발생을 했는데 요거에 대한 대답을 댓글로 많이 해주셨습니다. 자, 이 원인을 설명하기 위해서 설명을 좀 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생각해 보겠습니다. 사전투표를 한 집단이 하나가 있고 본투표를 하는 집단이 하나가 있습니다. 그런데 요 두 집단이 같은 집단이냐 다른 집단이냐, 요걸 먼저 생각해 봐야 됩니다. 기본적으로는 사전투표를 한 인원도 본투표 인원의 거의 칠십 퍼센트에 달하기 때문에 두 집단이 습득하는 정보나 살아온 환경이나 가지고 있는 생각이 크게 다르기는 어렵습니다. 이 원인 분석에 있어서도 이 두 집단을 같은 집단으로 볼 거냐 다른 집단으로 볼 거냐에 따라 설명이 조금씩 다르게 나타나는데요. 조금 더 많이 제시되는 설명은 애초에 요 두 개는 다른 속성이 다른 집단이라는 겁니다. 그 이유가 뭐냐면 우파 유튜버들이 사전투표를 가지 말라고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보수 성향을 가진 사람들은 사전투표를 덜 했고 본투표를 했고, 반대로 진보 성향을 가진 사람들은 사전투표를 좀 더 했겠죠. 그렇기 때문에 애초에 사전투표를 한 집단은 진보 성향의 생각을 가진 사람들이 많이 포함된 그런 집단인 거고, 본투표를 한 사람들은 반대로 보수적인 성향을 가진 사람들이 더 많이 포함된 집단이란 겁니다. 그래서 일 점 칠칠 배가 나올 수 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이거는 그러니까 두 집단이 아예 다르다, 이렇게 보는 거고, 미래통합당의 후보였던 이준석 후보도 비슷한 논조로 이야기를 한 적이 있습니다. 자, 반대로 같은 집단인데 지지율에서 차이가 났다. 이건 뭐냐면 사전투표일이 있던 날과 본투표일이 있던 날, 요 삼 일 사이에 어떤 정치적인 이슈들이 발생을 하면서 사람들의 생각이 변해서 이렇게 차이가 났다. 차명진 후보의 막말이라든가 유시민 이사장의 범여권 백팔십 석 발언, 뭐 이런 것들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다시 한번 데이터를 보면서 그 설명들이 우리가 이해하는데 도움이 되는 설명인지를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화면을 통해 만나보시죠.
자, 컴퓨터 앞으로 왔습니다. 지난 영상의 자료와 거의 같은 자료고요. 지난 영상을 못 보신 분들을 위해 설명을 드리면 요 기초 자료는 선거관리위원회에서 게시해 놓은 자료입니다. 댓글 중에 비례대표 국회의원 선거는 어디서 구하냐 했는데 요게 다 있어요. 여기 국회의원 선거가 있고 여기 비례대표 국회의원 선거도 같은 왁구로 다 나옵니다. 이렇게 나와요. 근데 이 비례정당은 이렇게 많이 나오죠. 이번 시간에는 비례정당도 같이 좀 봤습니다. 자, 데이터 설명 짧게만 드리겠습니다. 여기 지역구, 요거는 총 결과값이죠. 지역구. 그 다음에 요 노란색 부분이 사전투표 부분, 그리고 여기가 본투표 부분. 자, 지난 시간에 한 이야기는 또 할 필요 없으니까 득표율 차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일 점 칠칠 배라고 말을 했는데 지금 보여드릴 것은 민주당이 평균적으로 사전투표 대비 본투표에서 얼마나 지지율이 변화를 했는지, 반대로 통합당은 얼마나 지지율이 변화를 했는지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여기 보기 쉽게 그냥 두 줄로 정리를 해뒀습니다. 자, 여기입니다. 요 앞에 구가 나와 있고요. 약간 왁구가 다르죠. 뭐 갑, 을 이런 게 없죠. 이거는 구별로 묶었습니다. 지금은 개개인 후보를 보는 게 아니라 전체 율을 구별로 보고 싶어서 이렇게 묶었습니다. 광진구 같은 경우는 광진, 갑, 을이 있죠. 그 갑, 을의 득표수를 그냥 더한 겁니다. 자, 그럼 구별로 어떻게 변했는지 보겠습니다. 요 득표율 차라는 게 뭐냐면 본투표 득표율에서 사전 득표율을 뺀 겁니다. 서울 이십오 개 지역구에서 어느 한 구도 빠짐없이 전부 다 떨어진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모두 십 퍼센트 이상이고요. 평균적으로는 십이 퍼센트 차이가 났습니다. 자, 반대로 통합당은 거의 같은 만큼 본투표에서 사전득표율을 압도했습니다. 평균적으로 십이 점 칠팔, 떨어진 곳은 하나도 없죠. 우파 유튜버들의 지시에 의해서 이런 결과가 나왔다. 상당히 우파 유튜버들의 힘이 강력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우파 유튜버들이 서울 전 지역에 영향을 일정하게 미쳐서 적은 지역도 없고 많은 지역도 없고 우파 유튜버들의 영향력을 많이 받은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고 치고 제가 이렇게 구별로 합쳐놓은 거는 정당 투표를 보기 위해서거든요. 자, 그럼 정당 투표로 넘어와서 보겠습니다. 그럼 정당 투표에서도 비슷하게 일치를 할까? 라는 궁금증이 생기는 거죠. 예를 들어서 약간의 교차 투표가 있기는 하겠지만 이낙연 후보를 뽑은 사람이 더불어시민당을 대부분은 뽑을 것이고 반대도 마찬가지겠죠. 황교안 후보를 뽑은 사람이 미래통합당을 뽑겠죠. 자, 정당 투표는 어떻게 됐을까요? 자, 수식은 정당 투표도 마찬가지 방법으로 정리를 한 거고요. 여기 이제 왁구도 똑같습니다. 총 투표수, 여기 사전투표, 본투표, 그 다음에 여기 지지율 차. 자, 바로 결론으로 가겠습니다.
민주당 득표율이 전체적으로 빠진 걸 볼 수 있어요. 지역구는 약 십이 퍼센트 차이가 났는데 정당 투표에서는 평균적으로 약 팔 퍼센트 내외로 차이가 납니다. 일정하죠. 여기도 크게 튀는 지역이 없어요. 요 팔 점 일팔을 기준으로 했을 때 요거에 대비해서 일 퍼센트가 차이 나는 데가 없습니다. 다 일 퍼센트 안쪽에서 차이가 나요. 그러니까 균등하게 빠졌다는 거죠. 모든 지역구에서 아주 고르게. 자, 이걸 봤을 때 어떤 생각이 드세요? 지역구는 요게 이제 마이너스 십이 플러스 십이 요랬잖아요. 그 정당 투표에 마이너스 팔 플러스 팔. 자, 상관관계가 있죠. 틀린 설명이 아닙니다. 율이 여기는 다만 크다 보니 당연히 율은 여기가 더 클 거예요. 왜냐하면 정당 투표는 당이 여러 개잖아요. 지역구 선거는 후보는 대부분의 지역에서 민, 민주당 후보, 통합당 후보 거의 양강의 구도이기 때문에 맞는 설명입니다. 비율이 조금 더 적어질 수밖에 없겠죠. 딴 데로 가는 표가 있으니까. 자, 다시 한번 여기서 이제 우파 유튜버들의 힘을 한번 알아봤고, 자, 근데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눈치를 채셨는지 모르겠는데 제가 여기 숨겨놓은 셀들이 좀 있습니다. 숨겨놓은 셀을 한번 열어볼까요? 자, 열었습니다. 자, 정의당이 나와요. 정의당. 자, 그러면 뒤에 이제 표차는 자, 보여드리기 전에 생각을 좀 해보죠. 일단 가정, 우파 유튜버들이 사전투표를 가지 말라고 해서 안 갔다. 그래서 그 집단의 속성은 우파들이 많이 빠진 진보적 성향의 사람들이 대거 섞인 그런 속성의 정당이란 말이죠. 그럼 그만큼 빠진 만큼 정의당의 사전 득표율도 꽤 높을 거라고 예상을 할 수가 있죠. 제 말이 맞나요? 자, 반대로 그러면 우파 성향이 사전투표를 안 하고 남아 있었다가 본투표에 가서 다 했다고 가정하면 상대적으로 정의당의 득표율도 본투표에서 엄청 떨어질 거라고 예상해 볼 수 있습니다. 맞나요? 정의당이 절대 우파는 아니지 않습니까? 그리고 여기 정의당 득표율도 이렇게 쭉 구별로 나와 있는데 신빙성이 있게 잘 나와 있죠. 아무래도 강남 삼 구, 서초, 강남, 송파 여기서는 평균인 구 점 칠팔보다 조금 낮게 나왔고 이런 데 위에서는 좀 높게 나왔습니다. 이런 경향을 잘 보여주고 있고요. 자, 하여튼 그러면 정의당은 이 우파 유튜버들 덕에 얼마나 사전투표를 더 얻었고 반대로 우파 유튜버들 때문에 본투표에서는 지지율을 잃었을지 한번 지지율 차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여기가 정의당의 사전 득표율입니다. 십 점 삼오 뭐 이렇게 쭉 가요. 그리고 여기가 정의당의 본투표 득표율입니다. 자, 어떻게 변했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그럼 표차 요거 빼기 요거.
자, 정의당의 표차입니다. 자, 쭉 한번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종로에서 제일 크게 빠졌고요. 마이너스 일 점 이사 퍼센트가 빠졌고요. 나머지 구 중에 제일 크게 바뀐 데가 영 점 오삼 퍼센트 바뀌었습니다. 평균적으로 얼마 바뀌었냐고요? 소수 둘째 자리까지 퍼센트로 표시를 했는데 영 점 영영이 나왔습니다. 백분율 소수 자릿수 여섯 자리까지 볼까요? 어, 이렇게 하니까 나오네요. 영 점 영영영사이팔 퍼센트 정도의 본투표와 사전투표 간의 차이가 납니다. 이거를 사람 숫자로 계산을 해드리면 백만 명이 투표를 했다고 했을 때 약 네 명 정도가 마음을 돌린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자, 신기한 숫자가 또 나왔는데요. 우파 유튜버들이 사전투표를 가지 말라고 해서 사전투표를 안 간 집단이 하나가 있었고, 비교적으로 우파적인 성향이 많이 섞여 있는 본투표 집단이 있었는데, 정의당은 우파 유튜버의 혜택이든 손해든 보지를 않았습니다. 자, 총 개로 볼까요? 정의당의 서울시 이십오 개구의 총 비례정당 득표율 구 점 칠사 퍼센트, 그리고 정의당의 본투표 득표율 구 점 칠사 퍼센트. 그러니까 어, 어떻게 표현해야 될지 모르겠는데 정의당 지지율은 때려 죽여도 안 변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옆에서 뭐 마이너스 십 퍼센트가 되고 플러스 십 퍼센트가 되-, 되고 어떤 난리가 나도 정의당은 꿋꿋이 자기 갈 길을 가는 거예요. 그죠? 많이 신기하죠? 그래서 우파 유튜버의 힘만으로 보기에는 우파 유튜버가 우파 가지 말라고 했으면 이제 좌파가 많이 갔을 것이고, 좌파가 많이 갔으면 그 많이 간 표를 민주당이랑 정의당이 골고루 좀 나눠 먹어야 되는데 민주당이 독식을 한 모습입니다. 그러니까 좀 다르게 말하면, 자, 전체 표수로 한번 봅시다. 전체 표수로 여기 종로구로 보죠. 그냥 이게 정당 투표인데 민주당이 총 표수 삼만 오백삼십구 표를 가져갔고 정의당이 구천칠십오 표를 가져갔습니다. 그죠? 요 두 정당 간의 비율을 보면, 자, 정의당이 평균적으로 얼마 정도의 표를 얻느냐면 민주당과 비교했을 때 정의당 비율이라는 컬럼을 하나 추가해 보겠습니다. 득표율로 보겠습니다. 이 비율이 뭐냐면 민주당을 열 명 뽑을 때 정의당을 몇 명 뽑냐 이겁니다. 정당 투표에서.
평균적으로 삼십 퍼센트, 이십구 점 사일, 약 삼십 퍼센트에 가까운 사람은 정의당을 뽑아줘야 돼요. 그쵸? 자, 근데 이 결과값을 보면 우파들이 사전투표에 그만큼 덜 가고 그만큼 좌파 비율이 많이 섞인 집단이라면 그냥 쉽게 설명을 드릴게요. 자, 이게 가능하려면 음, 어떻게 돼야 되는 거냐면 우파가 덜 가서 사전투표에서 민주당이 훨씬 높게 나왔다. 일단 이 설명이 하나가 있고, 그리고 다음으로 하지만 정의당 지지율은 본선거나 사전선거나 똑같았다. 이게 가능하려면 어떻게 돼야 되냐면 정의당을 찍을 사람들이 이 사전투표에 우파 유튜버 말을 듣고 안 갈 이 우파 지지자들의 비율에 맞춰서 똑같이 그만큼 안 가주면 됩니다. 간단하죠. 그냥 말씀드리면 우파들이 덜 가서 민주당이 훨씬 높은 사전투표 지지율을 얻었다. 이거는 그 설명이 아니라는 거는 정의당이 밝혀준 거예요. 뭔가 다른 이유가 있을 것 같습니다. 제가 미처 분석하지 못한 이 숫자에서는 안 보이는 다른 심리적인 이유라던가 민주당 지지자들의 단합 내지는 뭔가 다른 게 있긴 있었을 거예요. 유튜버들의 말을 듣고 사전투표를 안 갔기 때문에 그랬다? 요거는 요 데이터로는 사실 설명이 안 됩니다. 마찬가지로 그러면 제가 또 다른 논리를 하나 말씀드렸죠. 그래, 같은 집단이야. 근데 이렇게 변했어. 사실 요것도 요 정의당 때문에 다, 다 얘기가 안 돼요. 뭐 차명진이 막말을 하고 유시민이 범여권 백팔십 말하고 뭐 다른 뭔 게 있어, 어떤 사유가 있어도 요게 설명이 안 되는 겁니다. 자, 이 파일은 요청하시는 모든 분께 보내드리겠습니다. 이 파일을 요청하시는 분들 댓글로 많더라고요. 이 영상 댓글에 메일 주소를 남겨주시면 제가 실시간으로 못 보내드리고, 제가 낮 시간에는 컴퓨터를 할 수 없어서 저녁 시간이나 주말에 몰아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선관위 개표 결과 데이터를 만져보면서 의문점들에 대한 대답의 신빙성 이런 거를 살펴봤습니다. 자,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 자료는 누구든지 보내드릴 테니까요. 근데 사실 안 보내드려도 그냥 선관위 홈페이지 가서 긁으면 돼요. 그래도 요청하시는 분은 보내드릴 테니까 밑에 메일 주소 남겨주시면 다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이렇게 했지만 또 비율을 다르게도 해보고 이거 나누기 요거 해보고 이렇게 하다 보면은 또 재밌는 결과를 또 어떻게 찾아낼 것 같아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시간에 봐요.